김해을 김정호입니다. 권칠승 장관님,
네.
중기부는 참 일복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 문재인 정부에서 부로 승격해서 하자마자 코로나 상황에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 재난지원금 지급하랴, 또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벤처 스타트업 지원하랴, 최근에는 또 손실보상금 지급 준비하랴, 공무원들이 중기부 직원들이 늘 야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들어서 마음이 좀 짠했습니다. 더군다나 요새 제가 질의했습니다만 기후위기 대응은 663만 중소기업들도 피해갈 수가 없는 필연적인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앞장서야 될 그 중기부 장관님 참 여러모로 고심이 많겠습니다. 그러나 달리는 말에 채찍이 필요하다고 몇 가지 짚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지난 국감 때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이노비즈가 우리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제대로 추가적인 발굴이나 지원이 좀 미미하다, 특히 지역이 더 심하다, 이런 지적을 했는데 살펴보니까 여전히 그 이노비즈 기업 선정 실적도 늘어나지 않고 지원 금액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수도권 집중도 개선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의원실에서 아예 그 혁신형 중소기업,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발굴, 육성 발굴을 위해서 법안까지 발의해서 3월에 통과가 됐어요. 그런데 정작 내년 예산에 이노비즈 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사업들이 당초 꼴랑 5억 편성안이 올라갔는데 정작 3억밖에 반영이 안 됐습니다. 이래서야 법까지 만들었는데 거꾸로 가서 되겠습니까? 종감 전까지 개선안을 의원실로 보고해 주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좀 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방의 벤처 창업이나 이노비즈, 벤처 투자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몇 가지 현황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거는 그 벤처 펀드의 출자액입니다. 지금 누계가 올 7월까지 4조, 모태펀드입니다. 자펀드는 13조, 투자조합이 한 800여 개 이렇게 되었습니다. 다음 보여주십시오.
그런데 이 모태펀드 중에서 지방 투자는 지금 보면은 전체 투자의 3%에서 7% 정도밖에 안 됩니다. 18년 같은 경우는 0%입니다. 또 자펀드 투자 현황을 보면요. 수도권의 75%에서 80% 초집중이 된 반면에 비수도권은 나머지 지방을 전체 합쳐봐야 20%에서 많아야 25%를 넘지 못했습니다. 이거요. 이렇게 수도권에 몰리고 서울에 편중이 돼서 나머지 지방 다 해야 20%밖에 안 되는데 정말 지방은 돈 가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지역균형 뉴딜도 정말 미미하고요. 제2의 벤처붐이라고 하는데 이거 수도권 벤처붐에 불과합니다. 수도권 초집중 자본에 있어서 지방의 공동화 여전히 확대 심화되고 있습니다. 장관님, 이게 어떻게 하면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지방의 벤처 기업들이 좋은 아이디어나 신기술을 가지고 창업을 할 수 있을 것이며 기술 혁신형 중소기업, 즉 이노비즈들이 어떻게 scale-up을 하는데 중기부의 조치나 대책은 도대체 있기는 합니까?
네.
한번 여쭤보고 싶고요. 나중에 답을 해 주십시오.
네.
제가 생각하는 해법은 지방 뉴딜 펀드 조성을 하려고 하는데 모태펀드의 지방 계정 투자액을 아예 비율을 높여서 의무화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이에 대한 의견도 주시고요. 또 하나 보겠습니다. 벤처 투자 인프라 전문 인력 현황인데요. 이거 전부 다 보면 인프라 현황은 벤처 투자에 있어서 90%가 수도권에 몰려 있고 비수도권은 10%에 불과합니다. 전문 인력은 수도권이 95%, 비수도권 5% 더 심합니다. 이렇게 열악한 지방 투자의 인프라나 전문 인력 확충을 위해서 지역 테크노파크 그리고 창조혁신 경제센터를 중심으로 지역 투자 생태계 조성 사업을 지원 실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시범 사업에 불과했고 실질적인 지방균형 뉴딜, 지방 투자 활성화 될 수 없었습니다. 이에 대한 중기부의 대책도 아울러 묻겠습니다. 나중에 몰아서 답을 해주시고요. 또 하나는 권역별 엔젤 투자 현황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표를 보시면 수도권이 70, 80% 남짓되고 비수도권 20% 남짓입니다. 이것도 여전히 벤처 투자처럼 수도권에 완전히 몰려 있고 벤처 창업을 하고자 해도 민간 벤처 캐피탈이 그 투자를 꺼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주도적으로 나서서 마중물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역은 늘 뒷전입니다. 이에 대한 중기부 입장과 대책도 아울러 묻습니다. 또 하나 비수도권의 경우는 벤처 투자에 대한 인식과 정보가 매우 부족합니다. 정보 불균형도 아주 심각한데요. 그래서 중기부가 엔젤 투자 허브를 지역에 설치해서 투자 활성화와 투자자 간 네트워킹을 돕겠다고 나섰는데 지금 충청권, 호남권 각 한 개소 엔젤 투자 허브 설치해 놓고 정작 내년에 세 군데 경남을 비롯해서 강원권, 경북권 추가하기로 했는데 기재부 반대로 반영이 안 됐어요. 자, 내년 예산 심의 과정에서 국회에서 정액 요구하면 수용할 의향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중기부의 적극적인 그 협력과 대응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이에 대한 중기부 입장 아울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보면 지금 지방에서 그 인구 유출이 심각한데 대부분 젊은 사람들의 경우에 직업을 좋은 일자리를 찾기 위해서 서울로 갑니다. 수도권으로. 그게 34%. 지방은 돈도 없지만 좋은 인력들이 전부 다 서울로 유출되기 때문에 더더욱 지역 벤처 캐피탈, 기술혁신형 중소기업들 힘들어서 정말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 투자 활성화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지방 기업들 대상 로켓 펀드의 지원 규모를 대폭 확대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역균형 밀집 펀드의 지방 투자액을 확대하고 지방기업 투자 비율을 높여서 의무화해야 된다. 이렇게 방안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지역 벤처 창업기업과 지역에 있는 벤처기업과 기술 이노비즈를 성장 단계별로 지역 맞춤형 투자 지원이 적극적으로 요구됩니다.
벤처 창업 투자 전문가 육성, 특화산업 지원 확대 이런 투트랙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지역도 지속 가능한 벤처 투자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 중기부가 좀 입체적인, 총체적으로 개선 방안을 좀 강구해 주시고 이에 대해서 지속적인 체계적인 노력을 경주해 주기 바랍니다. 이에 대한 입장을 포괄적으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깐만 보십시오.
네, 우리 존경하는 김정호 의원님께서 답까지 뭐 거의 다 말씀을 하셔서
한 번 더 되풀이해 주시죠.
오히려 민망합니다. 우선 이제 구조적으로 이게 민간 VC들이 투자를 하는 형태로 큰 틀에서 그렇게 움직여지고 있으니까요. 이제 저희들이 정책적으로 투자하는 어떤 업종이랄까요? 분야 이런 것들은 저희들이 어느 정도 규모를 가지고 할 수가 있는데 그 이외에 다른 방식으로 투자하는 것 자체를 이게 이제 순수하게 재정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지역별로 타겟팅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다는 말씀을 기본적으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노력하는 거는 말씀하셨다시피 권역별로 엔젤 투자 허브도 하고 또 비수도권의 팁스타운도 만들기도 하고 이런 노력들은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요것하고 요것하고 두 개는 상징이다.
그리고 내년에도 이제 지역 벤처 펀드들은 더 늘리기 위해서 계속 저희들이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상징으로 마지막 단어 올렸어요.
또 창조경제센터 저희들이 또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넣고 예산도 많이 지출하고 있습니다.
내가 요거 저렇게 변한 거는 장소고 시간의 제한으로 손실이 발생하면 발생한다.
이게 뭐 잘 아시다시피 수도권 집중 현상이 하나의 어떤 요소로만 되어 있지 않고 뭐 자료에도 있었습니다만 진짜 블랙홀 같은 그런 상황이라 중기부에서도
장소, 시간 금지. 이것이 장소 집합금지 해석됐고, 시간은 전면 시간, 영업시간 제한으로 재해석됐습니다. 근데 장소 집합금지 영업시간을 제한이 됐고, 이거는 하지 말라는 거라서 없앴고, 제한이란 말은 장소 제한, 부분 제한이라고
기대한 만큼 효과를 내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렇지만 다만 15년부터 그래도 20년까지 그래도 벤처 투자의 비중은 지방 쪽으로 꾸준히 증가해 오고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부분 제한으로
그래서 네, 조금씩 조금씩 그래도 증가하는 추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역시 하죠. 집합금지는 장소 제한인데 전면 금지로 금지만 하겠다는 거 조회 같은 전면 생각했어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좀 더 가속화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처리를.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이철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